저기요. 네. 아, 커피가 잘못 나왔는데요.
죄송해요. 제가 금방 체인지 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손님 죄송합니다.
아,
제가 max로 드렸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다음에 올게요.
네, See you.
어? 혹시
와, 아이고 어떡해.
다 봤구나. 다음에 봐요.
네, 또 오세요.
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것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어 보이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응? 그렇겠지.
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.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